안녕하세요. 에이치디리서치 김준호입니다. 오늘은 자동감시 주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감시 주문이란 실제로 내가 주식시장을 계속 들여다보지 못하기 때문에 이 특정 조건을 내가 사전에 설정해 놓고 그 조건에 해당되면은 이익 실현이라든가 손실 제한을 할 수 있는 조건 설정 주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화면을 한번 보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울 거는 하나도 없고요. 굉장히 심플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화면은 키움증권 모바일 버전 화면입니다. 각 증권사마다 이름은 자동감시 주문이라든가 매도 조건이라든가 조금씩 다를 수 있어도 특정 기능은 대부분 설정이 돼 있거나 탑재돼 있으니까 이 조건을 찾아서 실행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화면에서 여기 종목명을 먼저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을 클릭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호가, 차트, 뉴스, 매도, 매수가 나오는데 저희는 지금 매도 조건을 설정할 거기 때문에 이 매도 버튼을, 파란색 매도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매도 화면이 나오죠. 이 매도 화면에서 상단 탭을 보시면은 자동감시 주문이라고 있습니다. 이 자동감시 주문을 클릭해 봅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이 나오죠. 여기서 내가 이제 매도 조건을 입력하는 겁니다. 실제로 매도 조건을 넣어야겠죠. 여기 매도 조건 추가라는 이 박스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현재 내가 계좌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나올 겁니다. 현재 저는 안랩 한 주밖에 없기 때문에 이 안랩 한 주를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랩 클릭하면은 현재 매입 단가 70,100원을 기준으로 감시 가격을 설정하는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는 이익 실현의 주문을 걸어 놓겠어, 손실 제한은 없어 하면은 이익 실현에만 설정을 하시면 되고, 나는 이익 실현은 그냥 내가 보고 알아서 할게, 그냥 손실 제한만 하겠어 라고 하면 손실 제한에만 걸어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난 둘 다 하겠어 하면은 둘 다 걸어 놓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저는 70,100원이라고 지금 기준가는 설정돼 있는데 그냥 심플하게 70,000원이라고 보겠습니다. 70,000원으로 보고 여기서 10% 오르면 그냥 이익 실현할래. 그러면 현재가가 77,000원이 되면은 10%가 오른 가격이겠죠. 그러면 난 77,000원이 되면 이익 실현할래. 그리고 손실 제한은 이익 실현은 항상 손실보다는 커야 되니까 한 3% 되면은 그냥 팔래. 3% 되면은 그냥 3% 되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나는 손실 제한을 할 수 있게 손절 주문을 만들래. 그러면은 3% 하면은 약 한 2,000원 빠지면 되겠죠. 그러면은 68,000원. 네, 이렇게 68,000원 손실 제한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매도할 수량과 가격을 설정이라고 하는데, 보통 주문 종류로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실제로 몇 주라고 하셔도 되고, 그게 아니고 뭐 그냥 매도 가능 수량 100%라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거 클릭하셔가지고 현재 가격에 매도 주문을 실행, 현재 이익 실현이라든가 손실 제한 걸어놓은 가격에 매도 주문을 실행해줘 라고 이 화면을 그대로 확인을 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조건을 설정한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유효기간이라고 있습니다. 이 유효기간을 실제로 내가 직접 날짜를 찾아서 설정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냥 뭐 한 90일 동안 요 감시 주문을 유지해줘. 그러니까 실제로 요 주문이 유지되고 실행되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5일이면 5일, 30일이면 30일, 90일이면 90일. 그래서 이렇게 매도 조건을 저장하면은 매도 조건 설정 확인 화면이 나옵니다. 꼭 요 화면을 잘 확인을 하셔야지, 만약에 내가 설정 주문을 잘못 걸면은 그 물량이 바로 현재가로 나가가지고 청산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테스트로 한 주, 두 주 뭐 이렇게 테스트 화면에 내가 실제로 한번 꼭 테스트를 해보시고 요 주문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잘못하면 있는 종목을 그냥 바로 원하지 않는 조건에 다 청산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매도 조건 설정 화면에서 요 확인을 눌러서 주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문이 입력이 됐죠. 그러면 아, 끝났구나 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여기 주면은 지금 감시 중지돼 있죠. 현재 실행이 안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주문 설정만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설정시켜 주냐? 요 화면 있죠. 플레이 버튼. 요거를 클릭하시면 요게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설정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하면은 네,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하죠. 그러면서 바뀐 게 뭐다? 감시 중으로 돼 있죠. 그러면 요게 이제 끝난 겁니다. 실제로 안내비 익절 77,000원, 손절 68,000원, 감시 기준가 70,000원 기준으로 했을 때 10% 이익 보면 이익 실현해줘. 약 3% 마이너스 보면은 손절 해줘. 그리고 가격 수량은 현재가 100%, 100%는 한 주밖에 없으니까 요 한 주가 나가겠죠. 그러면 실제로 요 조건이 됐을 때 이 주문은 바로 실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결코 어렵지 않죠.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이 주문을 중지시키고 싶어 라고 하면은 요거 한 번 더 클릭하면은 이렇게 중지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 주문 나 그냥 아예 지워버리고 싶어 라고 하면 여기 X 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바로 삭제도 됩니다. 네, 이상 오늘 자동감시 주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내가 종목이 한 종목일 때는 실제로 볼 수도 있고 뭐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지만 종목이 네다섯 종목만 돼도 이 현재가가 굉장히 빠르게 바뀌는 종목들은 커버를 하기가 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장 개시하고 바로 산 다음에 자동감시 주문만 설정해 놓고 뭐 장 마감할 때까지라든가 뭐 5일, 10일 조건으로 내가 걸어 놓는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내가 계좌를 보고 있지 않아도 그 조건이 되면은 종목에 대한 주문이 나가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유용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종목들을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에이치디리서치 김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